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이거 진짜 웃기다. <laughs> 여기를 뭐
구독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말이야 친구들
유니 미니
로기입니다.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나요?
울진.
울진, 맞아요. 울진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갈까요?
네.
출발!
출발!
빰빠라밤빰빰빰빰 빠라밤빰빰빰빰. 저희가 지금 어디 걷고 있냐면요, 바다 위를 걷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이 밑이 바다예요, 여러분. 이 밑이 바다입니다, 여러분. 보여요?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지금 바다를 걷고 있습니다. 빰빠라밤빰빰빰빰. 오, 여러분 진짜 경치 짱 좋아요. 경치 짱 좋아. 와, 진짜 좋습니다. 와, 이게 바로 자연입니다. 여기가 물을 좋아하시는 거 처음 하셨을 텐데 여기가 또 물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바다 향기 전혀 도시에서 느껴보지 못하는 향. 미니 밑에 봐봐요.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윤희 안 무서워요?
네.
여기 봐봐요. 안 무서워요?
네.
오, 윤희 안 무서워요? 진짜 밑에 봐봐요. 밑에. 오, 무서워. 오,
안 무서운데?
<laughs>
아, 이거 이건 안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갯지렁이 다 꼈습니다. 자, 로기님 이거 낚시하시면 돼요.
한번 소개해주세요. 소개해주세요.
저는 로기님을 날려주는 남자입니다.
아, 네, 아, 네.
자, 오늘은 갯지렁이를 끼워주는 남자.
에.
자, 낚시 시작합니다. 자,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한 마리 잡자!
아, 잘못 던졌다. 어디까지 갔나요?
괜찮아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도윤이 한 마리 잡는 거예요, 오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님, 징그러워요?
내가 보기엔 귀엽기만 한데.
네, 혼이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무슨 어떤 동물인지. 아유, 지렁이.
오, 오.
어떤? 와, 미니.
이거 만져보니 어땠어요? 부드러운데요?
부드러워.
꽤 부드럽죠? 우와. 내가
이거 잡힌 거 아니에요?
네, 올려봐, 올려봐.
모두 생각이 나네. 오, 잡혔나요?
잡혔어.
잡혔나요?
잡혔다.
잡혔나요?
오, 오, 오!
잡혔나요? 에이, 뭐야 이거?
아니야? 무거워?
아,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아니야?
오! 여러분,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줄이 팽팽할 때까지 감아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팽팽한 상태로 구부러졌다 폈다 이러고 있어요. 오!
우와!
로로로로로! 뿌뿌뿌뿌!
여기 고거다!
오케이!
아니구나. 와, 먹었다!
와, 잡았다.
신기합니다.
잡았는데.
잡았습니다.
불고 있어요. 이거 보고 맞아요.
이거 풀어야죠.
불고 있어요. 불 불고 있어요. 예예, 너의
오, 어떡해. 어머. 너무 귀엽다, 근데. 그래서 그래. 장갑 끼고 만져야 돼.
불룩해졌는데 다시 쭉 했어요.
어, 맞아.
복어 천국.
오!
여러분, 두 번째, 두 마리째.
여러분, 복어 천국이에요.
두 마리.
Yes!
피디님 잡았어요. 피디님.
재윤이 봐.
와!
재윤이.
미니,
이쪽으로.
볼록해지가.
예!
예. 예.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사사 눌러봐. 사사. 이거 진짜 웃기다. 여기를 뭐야 사사사 눌러 이렇게 자극을 주면 얘가 열받았다.
오.
열받았어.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오케이! 윤희 잡았어요! 오! 예!
야하! 이겼다! 나가자! 하나!
윤희가 잡았습니다.
무서워, 아, 무서운데. 잡았다, 내가! 아싸! 윤이가 잡았어요.
여기는 울진에서 저희가 잠을 잘 캠핑장인데요. 캠핑장 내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냉장고 아주 고급집니다. 와인 색깔로 딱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내용물들, 네, 내용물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전자레인지하고 이런 것도 있어요. 오. 그리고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의 잠자리 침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와, 아, 바로 잠이 올 것 같은 침대입니다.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2일차 밤입니다. 미니 어떠세요? 따뜻해요? 저희가 지금 바로 앞에 보다표를 피워놨습니다.
저기 지금 파요, 파요.
와, 되게 예쁘게 나온다.
불 타오르네.
이게 나 이쁘다.
파이어. 1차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바로 소원풍선 날리기입니다. 바로 풍대?
풍등.
풍등. 여러분 보이시나요? 풍등. 정확하게 이름도 모르고 지금 하고 있는데 풍등을 네, 여기다 불을 붙이면 날아간대요.
저기 불 붙여요?
미니 소원이 뭐예요?
수원이요?
네.
장난감이나 뭐지? 인형?
장난감 꼭 갖는 거요?
네.
네, 장난감 갖는 거. 저의 소원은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아,
그리고 말이야 친구들, 구독자분들이 모두 영원히 같이 끝까지 가는 거. 네, 이게 소원입니다, 저는.
저는 다이아몬드 버튼.
다이아몬드 버튼 받는 거.
네. 말이야 친구들 잘 지키고, 저 가족들 건강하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소원을 외치면서 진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슬슬 이제 불 붙죠, 여러분. 불이 붙었습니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여러분, 말이야 친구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오, 과연.
나야 돼, 나.
안돼, 안돼, 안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근데 저쪽으로 가는데?
올라가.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성공했어요.
엄청나게 빨라요.
잘가. 말치 화이팅. 안녕.
말이야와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아, 계속 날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진짜 사랑하고요. 자, 폭죽.
뭐, 니 촬영 안 하고 그랬대?
오케이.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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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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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다에 오니까 이렇게 폭죽을 터뜨리고 나서 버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근데 이렇게 다 수거를 해서 다시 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야 친구들은 자연과 함께합니다. 아, 맞다! 내일 아침에 그거 날린 것도 주워올게요. 우와, 윤이 진짜 예뻐요. 오, 끝났다.
와, 내가 이겼다.
<laughs>